장녹수 노래 몰라요? 알아요? 아니, 드라마에도 나왔잖아. 이 대답이 없냐? 이 집구석에 있냐? 예? 대답 좀 한번 해줘요. 장녹, 장녹수 알아요? 그거 다 알잖아. 이 사람을 그냥 골탕 먹여도 이룰 수가 있지. 예. 자, 장녹수를 한번, 어, 그 저기 오 번에 보면은 섹스폰 곡이 있어요. 예, 거기에서 장녹수 있어요. 예, 음악 그냥 바로 주시면 되고, 이 저기 우리, 어, 제가 이거 마이크, 무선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인간 스탠드를 한번 쓸게요. 어, 자, 우리 조팔구님, 예, 인간 스탠드가 되어져서, 어, 색소폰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! 박수 한번 주세요! 아이고, 힘들다. 뭐 내가 노래하고 있으라고. 씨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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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그 옆에 보면은 그 저기 키변, 아, 저 색소폰 악보 그거 바꿔주는 거 있어요. 한 번씩만 누르면 돼요. 예. 자, 다시 한번 주세요.
위에 거 하나 밑에 거 하나. 마이크 조금만 줄여줘요.
아유, 힘들어. 아유, 내가 힘들어 게 아니라 팔구가 힘들어. 왜 나와가지고 그래. 나 혼자 해도 되는데. <laughs> 팔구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받아. 나만 받으니까 미안하다. 같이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눈치가 없다. <laughs> 예. 아이고, 들어줄만 해요. 예, 근데 들으니까 좀 속 터지죠. 어. 신나게 한번 갈까요? 그래, 그러면 신나게 음, 가는데 저기 거기 이제 보면은 어, 그리고 젊으신 분들 계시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하고, 예, 두 곡을 갖다가 속도를 한 백육십 그냥, 예. 아, 색소폰에서 예. 거기 보면 어, 울고 넘는 박달재 있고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있어요. 어, 속도만 바꿔주면 돼요. 예? 예. 자, 이번에는 어, 보송이도 한번 예, 체인지. 자, 인간 스탠드 체인지. 예? 자, 여러분들 들을 준비 되셨나요?
예.
이번에 좀 엄청 빨라요. 아, 오만 깎을까? 백육십오는 좀 그렇고 백오십오, 백오십오. 예. 나, 나는 괜찮은데 보송이가 <laughs> 힘들까봐. 예. 자, 잘하라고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.
잘한다! 잘한다! 한번 따라서 해줘요. 이럴 때면 그런 재미야. 잘한다! 잘한다! 앵콜! 앵콜! 한 번 더! 참새! 참새면 짹짹해야지.